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우리 전진숙 보육특별위원장님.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소속 더불어민주당 광주 북구을 국회의원이면서 자랑스러운 더불어민주당의 보육특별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는 전진숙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보육특위는 아이들의 행복한 세상을 실현하는 데 정책 아젠다를 발굴하는 중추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바쁘신 시간 중에도 발대식에 참석해 주신 우리 선배 그리고 동료 의원님들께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더불어서 보육특별위원회의 오늘 부위원장으로 임명되시는 부위원장님들 그리고 정책자문님들께도 축하의 말씀 드립니다. 또 멀리 새벽밥을 먹고 오늘 이 자리를 함께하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와주심에 대해서 진심으로, 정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다시 한번 올립니다. 오늘 출범한 보육특별위원회가 앞으로 청년 세대의 결혼, 출산 기피 현상으로 나타나는 우리 사회의 근본적인 보육 환경 문제를 짚어보고 또 영유아, 보육, 교육, 국가 책임을 강화하는 방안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함께 뜻을 모아주신 보육특별위원회 부위원장님들 그리고 위원님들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영유아 보육 체계를 구축하겠다던 윤석열 정부는 유보통합 정책은 구체적인 내용도 없고 실제도 없으면서 단순히 부처를 일원화했습니다. 법적 근거부터 마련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지만은 현장에서는 대단히 많은 혼란을 가지고 있고 겪지 않아야 될 어려움도 지금 현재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내용적인 측면, 현실적인 측면을 봤을 때 윤석열 정부가 추구했던 유보통합은 실패한 거 아닌가라고 하는 우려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력, 재정 등 영유아의 돌봄과 교육 체계를 어떻게 재구조할 것인지, 그리고 영유아의 건강한 삶과 부모의 양육 부담 완화는 어떻게 시킬 건지, 이러한 비전이 굉장히 부족하고 제대로 명시되지 않아서 현장에서 더욱더 혼란이 와 있던 것 같습니다. 영유아 미래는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그 미래를 책임지는 분들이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시고 대한민국 아이들이 그 어느 나라의 아이들보다 더 건강하고 환하고 밝은 미래를 가질 수 있도록 책임져 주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저도 함께 해주셨다고 믿고, 더불어민주당 보육특별위원회에서는 그러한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바로 여러분들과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힘찬 박수. 이어 초성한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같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보육특별위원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